갑자기 낮에 자다가 저녁이 돼서 깼는데 집이 정전이 된 거예요. 근데 밖에를 보려고 지금 테라스에 나와 있는데 이상한 털뭉치가 저기 이렇게 앉아 있거든요. 매 같아요. 매인데 제가, 제가 가까이 가도 날아가지 않습니다. 무슨 일이지? 지금 어! 난다 난다 간다 간다 간다. 와! 미쳤다. 쟤 뭐임? 아까는 진짜 바로 앞에 있는데도 날아가지 않고 잠자고 있었거든요? 개 황당. 잘 가라.